구독, 좋아요
꾹꾹.
꾹꾹 눌러주세요.
그러면 안녕.
그럼 안녕.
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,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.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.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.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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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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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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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, yeah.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기다리다 지쳐 그만 널 놓칠까봐. 하지만 성급한 나의 고백을 넌 거절할까 두려워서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어본 나. 그런 나를 넌 보며 대답 없이 미소만 짓는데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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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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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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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, yeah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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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어쩔 수 없는 걸 널 보면 아무런 일도 할 수 없는 걸. I'm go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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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오늘은 너에게.
오늘 뭐 재열랑 한판 하는 날이야? <laughs> 왜 재열애들이 저기 솔밭공원에 많이 모여있대? <laughs> 쪽수 만들려고 해가지고 머리수 맞추려고. 우리 까만 모자 친구는 언니들이랑 휩쓸려 가면 안 돼. 음, 갔다가 거기 더 어두운 언니들이 있어. 어둠의 자녀들이 있어. 막 조심해야 돼. 알았지? 음, 음. 이 언니들이랑 막 휩쓸려 놀면 안 돼요. 저 옆에 있는 언니 봐봐. 다리 꼬고 얼마나 터프하게 앉아있어, 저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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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 이쪽에 아가씨들이 다시 출동한 소녀들이. 아, 응?
꼬마야, 똑같이 생긴 언니들 때문에 네가 좀 머리가 참 어지럽겠지만은 참어.
내 맘을 받아준 오늘 완벽해진 하루.